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 양평엔 공인중개사에서 나와 있는 곳은요, 청운면 가현리입니다. 이 청운면 가현리에 나와 있는 어, 아주 소형 필지면서 어, 소액으로 의뢰가 된 계획관리지역 지목 대지인 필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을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그 아래쪽에서 어, 올라오는 그 도로 쪽에서 올라오는 길이 한 이백 미터 정도 됩니다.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게 되면 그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자, 이 필지는 어, 전체 평수가 백팔 평입니다. 어, 본필지가 구십오 점 구 평이고요. 지금 여기 우수관로가 보이실 텐데 이 우수관로 쪽에 어, 도로 지분이 한 십이 점 일 평 포함이 되어 있어서 어, 전체 평수는 백팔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도로 쪽은 이렇게 석축으로 토목이 좀 되어 있고요. 앞쪽은 석축으로 토목 작업이 좀 필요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 토지는요, 최초 의뢰가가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경기도 안 좋고 이쪽으로 내려오시려고 했던 계획이 어, 바뀌셔서 지금은 육천만 원. 저 옆으로 보이는 산이요, 어, 개인 산이긴 한데 남동향 쪽으로 이렇게 그렇게 높지 않은 임야를 접하고 있고요. 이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면 본필지로 진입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필지는 그 옆 폭이요, 한 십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총 길이는 한 이십칠 점 이 미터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지목이 대지이다 보니까 농막이나, 어, 농막의 설치는, 어, 되지 않는 그런 토지지만 아주 작은 주택이나, 어, 근생시설 이런 걸로 해서 주말로 활용하시기에도, 어, 문제는 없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이는 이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자, 남서향 쪽으로는 환하게 열려 있습니다. 앞쪽 산 쪽 풍광도 잘 볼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산자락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면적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잠실역까지는 한 칠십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고요. 면소재지는 한 사 킬로미터대, 버스 정류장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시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용문역까지는 한 십칠 점 칠 킬로미터 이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청운 면소재지에 가시면 서울로 가는 시외버스가 있기 때문에 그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서울까지 그 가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 필지가 전체 백팔 평이라서 관리하시기도 좋고요. 지목이 대지라서 건축을 하셔도 전용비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육천만 원이면 어, 주변에 혐오시설 없고 이렇게 풍광도, 어, 아름답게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청정한 지역에 지목 대지로 되어 있는 백팔 평 토지를 그 육천만 원에 사시기는 상당히 쉽지 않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소액 토지들이, 어, 지금은 상당히, 어, 선호도가 높고요. 그리고 평당 가격대들도 뭐 지목 대지인 경우에는 한 육천만 원 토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진입도 가깝고요. 산으로 삥 둘르고 있어서, 어, 공기도 상당히 청정한 구역이라, 어, 오셔서 지내시기에 상당히 좋겠고요. 어르신이나 뭐 캠핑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은 그냥 현 상태로 그대로 그냥 이용을 하셔도 그 괜찮은 그런 토지입니다. 자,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전체 평수는 백팔 평이고 매매가는 오십일만 원이 채 안 되는, 어, 육천만 원에 의뢰된 청운면 가현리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항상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최선을 다하는 양평엔 공인중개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청운면 가현리에서 백팔 평 계획관리지역 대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양평입니다.